오늘의 말씀, 건강과 연약함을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주님, 오늘 아침 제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여기저기 불편한 곳도 많고 쉽게 피로해지는 자신을 보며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연약함을 숨기지 않고 주님께 가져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시간, 약을 챙겨 먹으면서 드는 불안, 혹시 더 나빠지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제 마음을 채웁니다. 이 모든 걱정을 제 힘으로 붙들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수 있게 도와주소서. 주님, 제 몸이 주께서 지으신 성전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무리한 생활과 좋지 않은 습관으로 스스로를 힘들게 하지 않게 하시고 먹는 것과 쉬는 것, 움직이는 것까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돌보게 하옵소서. 지금도 통증 속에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오래된 병으로 지쳐있는 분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약과 치료, 의사의 손길 위에 주님의 지혜를 더해주시고 육신과 마음 모두의 치유와 위로를 허락하소서. 주님, 병이 한 번에 낫지 않을 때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그럴수록 상황보다 주님을 더 깊이 바라보게 하시고 몸은 약해져도 주님 안에서 믿음과 소망이 자라가게 하옵소서. 오늘 필요한 만큼의 체력과 집중력을 주옵소서. 제 한계를 무시하며 자신을 몰아붙이지 않게 하시고 쉬어야 할 때는 쉬고 해야 할 일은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몸과 마음이 함께 지치지 않게 지켜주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몸이 완벽하지 않아도 연약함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기도에 마음을 모은 모든 분들의 건강과 일상 위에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함께 기도하실 분들은 채널을 기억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